안녕하세요. 오늘은 구례 장날입니다. 이거 이제 과메기 싸먹으면 맛있지?
네네.
요즘에?
예, 무쳐 먹어도 맛있어요.
이건 뭐고, 이건 뭐예요?
요거는 감태파래.
감태파래.
요거는 김, 생김, 물김 끓여서 먹는 거예요.
쪄죽은.
요거는 매생이. 네, 매생이.
매생이, 그 맛있는 매생이, 사우들 미우면 저거 끓여갖고 준다잖아.
네네.
매생이.
네네, 김이 안 나니까요.
<laughs> 아침 몇 시에 나오셨어?
아침에 집에서 4시에요.
4시에? 와, 좋았겠네.
일찍 나와야 돼요.
그럼 아침 식사하셨어.
네.
요거를 딱 삭하니까 손님 왔을 때 딱 내놓으니까 이걸 이거 왔다 빵이지.
아, 좋네.
오히려 싸게 채요. 계산하고 왔죠.
이 정도면 얼마 정도 채? 와우. 어머니 살라고? 오늘 잔치 먹네.
아침에
다 살았어요. 안 죽어.
국산은 안 죽어.
절대로 미꾸라지는 안 죽어요.
안녕하세요. 어디서 오셨습니까?
네, 여수에서 왔습니다.
아, 그래. 그 장터는 어디 어디 다니신가요?
전남 동부 육군 5군데, 4군데를 5일 동안 계속 돌아다닙니다.
아, 그래요. 예. 신지.
저는 한 10년 돼갈 겁니다. 예.
얼굴 보니까 돈 많이 벌으실 건데.
얼굴하고는 나중에 이제 펼 거라 봅니다.
예. <laughs> 아직도 멀었어요.
아직은 멀었습니다.
장터는 어디 어디 다녀요?
오수장도 가고 임실도 가고 옛날에
또 순천도 가고, 하동도 가고, 몇 년 정도?
하동도 가고. 예. 몇 년 오래 했어요.
그래.
그거 한 20년 정도 했어요.
안녕하세요. 마수했어요? 마수해? 마수했어?
맛은 했지.
아. 여기가 송순례 여사님 뻥튀기 집입니까? 여기 송순례 여사.
예, 네,
안녕하세요. <laughs> 이름을 딱 걸고 오네.
예, 예.
이름을. 이거 잡아봐.
뭐요? 아이고, 뭐, 요거 담아야 해, 나.
<laughs> 좀 있어봐. <laughs> 몇 년 정도 했어요, 여기?
누구 안 써줬는가, 40년.
40년. 아.
우리 시어머니 시아버지가 시집 올게 저 용장에서 했어.
아, 그러셨구나.
그러니까 우리가 2대, 좌들이 4대, 3대.
아. 아.
오래된 세월이라 청춘이 다 늙어버렸는데 뭐.
그래도 곱게 늙으셨네. 누님이네, 누님. 누님 연세가 어떻게 되셔?
이제 몇 년이 80.
아, 젊네.
이제 해방주의라, 해방주의.
처녀네, 처녀. 해방동이 45년생.
5월에 나놓고 8월에 일본 놈들이 만시 부르고 쳐들어갔대.
아.
딸 세명제, 아들 성제.
다 이워서 선지가 14명이나 되고 다 뭐, 논밭 다 사놓고 집도 2층으로 다 지어놓고 겁나게 했지.
이거 해가지고, 예. 하여튼,
겁나게. 그 돈을 못 팔아서 수 없는 돈이라 말도 못해.
어머니, 누님, 차입니다, 차. 맞지?
아이고, 고맙습니다.
하여튼 이쁘게 곱게 늙으세요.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laughs> 예.
고마워. 우리 집 와서 하나 또 쳤다. 자,
아이고, 인심도 좋으시네.
요런 쟁도 댕기고 뭐도 시장.
그러자. 안녕하세요. 녹두전이네.
네.
야, 맛있겠네. 여기다 막걸리 하나 딱 먹어야 되는데. <laughs> 몇 년 정도 하셨어요?
저요? 저 한 지는 얼마 안 됐어요.
아, 그래요. 어때요? 해보니까.
재밌어요, 그냥.
여러 사람들 만나고.
네.
얼마나 하셨어요?
네?
얼마나 하셔?
저요? 12년째.
12, 와우! 어때요? 어떻게 이걸 하게 됐어요? 어떻게 이걸 호떡 장사를 하게 됐어요?
식당 하다가 종업원들 힘드니까 이제 이거를 개발해서 혼자 할 수 있잖아요.
이게 훨씬 낫죠? 내가 보기에는.
100번 낫죠. <laughs>
구례장의 매력은 뭘까요?
직접 다 손수 수제로 만들고 볼거리, 먹거리 많고 또 장이 형성이 너무 잘 돼 있고 단합도 잘 되고 또 회장님 그 직원분들 다 너무 너무 열심히 잘하시고 또 상인들 위해서 열심히 일하시고 하여튼 너무 좋아요. 네. 네, 엄마. 엄마 이렇게
호떡 사러 오셨어요? 호떡 사러 오셔, 엄마?
예.
하여튼 조심 가세요.
예.
너무 맛있네. 여기는 이제 이런 식으로 딱 돼 있구만. 안녕하세요. 와도 되죠?
네.
<laughs> 아이고, 따뜻하다. 구례장 왔더니 엄청 춥네요. 그래서 따뜻한 팥죽 한 그릇 먹으러 들어왔답니다. 구례장은 3일 8일이랍니다. 여러분 한번 들려주세요. 아주 포근합니다. 사람들이 인심도 좋고요. 새해도 화이팅!